대해서 통일성 있게, 어, 통일성 있게 제작이 되어야 한다. 그래서 여기 예를 들어 천 원, 오천 원, 만 원, 오만 원 등의 지폐가 있는 것처럼 여기도 하나의 화폐로 만들어질 것이기 때문에 통일성 있게 제작을 하면 좋겠다 해서 아이들이 실제로 이렇게 피피티, 캔바에서 피피티 형식을 빌려서 이렇게 만들었고요. 여러 가지 이미지를 넣어서 생동감 있게 제작한 아이들도, 그리고 뭐 여러 가지 그림과 지폐와 지폐에서 이 점선 모양과 도형과 이미지를 활용해서 만들었고요. 이런 식으로 화폐를 만든 다음 똑같이 이제 투표하여서 아이들이 가장 투표의 개수가 많이 나온 작품을 우리 반 공동의 화폐로 만드는 작업을 진행하였습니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학급 세우기가 끝났다고 생각을 하고 이제 여기서부터 경제금융교실을 시작하는데요. 경제금융교실을 진행하시다 보면은 아이들에게 일 인 인력을 맡기시고 월급을 주게 됩니다. 그럼 아이들은 제한된 상황에서 월급을 사용하기 때문에 나중에 뭔가 돈을 벌고 싶다는 그런 욕구와 욕망이 생기게 됩니다. 아이들이 어떻게 돈을 벌 수 있나요? 라고 하면은 그때 선생님께서 사업을 교실에서 진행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진행해 주시면 되고요. 교실 경제에서 사업 진행하는 부분 사실 저는 재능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아이들이 교실에서 할 수 있는 활동이 사실 그 사업으로 할 수 있는 활동이 크게 많이 것은 아닌데 그냥 재미있게 학급 경영을 하는 요소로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어린이 꼬마 기업가 프로젝트를 진행하는데요. 이 어린이 꼬마 기업가 프로젝트에서 먼저 나의 창업 역량을 진단하고 어린이들도 기업가가 될 수 있다는 것, 그다음에 사업을 시작하는 것, 그리고 우리 반의 어떤 아너 소사이어티 클럽을 만들어 보자. 다섯 번째 활동은 제가 미술 수행평가랑 엮어서 진행하였는데요. 환경을 살리는 기업가가 되어서 브랜드 로고를 만들어 봅시다. 이런 활동을 진행하였습니다. 로딩이 어, 네, 이거는 제가 이제 아이들과 수업을 하기 전에 동기유발로 보여주는 꼬마 기업가 프로젝트이고요. 그래서 이제 아이들도 어, 이 그림을 보고 문장을 완성해 보자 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이 그림들을 보고 문장을 완성해 볼까요? 라고 이야기합니다. 과자와 초콜릿, 고릴라, 오랑우탄 등등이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라고 질문을 하면은 아이들이 처음에는 잘 <laughs> 발견하지 못하지만 제가 그냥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들도 많이 들어보셨겠지만 팜유가 열대 우림을 파괴하는 주범이다라는 이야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그래서 이 초콜릿을 많이 먹으면 오랑우탄 집을 잃는다, 이런 내용을 설명을 해주고요.
그러니까 어린이들이 좀 주체적으로 자치 활동하는 것으로 사업을 진행했으면 좋겠어서 네, 어린이들의 생태 리더가 되어봐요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걸스카, 걸스카우트의 사례를 이렇게 이야기해줍니다. 걸스카우트에서 이 두 명의 여자 어린이 친구들이 네, 걸스카우트란 조직을 상대로 어떤 캠페인을 벌였고 캠페인의 내용 자체가 쿠키를 만들 때 팜유를 넣지 말자고 주장한 내용이기 때문에 이런 내용을 아이들에게 설명을 해주고 네, 이 어린이들이 캠페인한 내용을 가지고 걸스카우트에서 쿠키를 만들 때 팜유를 사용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라고 해서 이게 이제 걸스카우트의 백 년 역사 중에서 단원에 의해 추진된 최초의 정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활동하는 어린이들도 있다. 여러분도 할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의지를 돋아주는 느낌으로 동기유발 형태로 진행, 진행을 하였고요. 그래서 이 어린이들이 실제로 활동을 하고 나서 영상을 받았다. 이런 내용 간단하게 설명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제 교실에서 사업을 시작하는 것이긴 하지만 이제 어린이 중에서 기업가가 된 사람이 있을까 하고 찾아보다가 이 소녀의 이야기를 발견하고 이 소녀의 이야기도 어, 아이들에게 수업을 시작하기 전에 알려주는데요. 소녀는 이제 미국 전역에 레모네이드를 판매하는 열세 살짜리 소녀입니다. 이제 할머니의 비법에 꿀을 넣은 레모네이드를 판매하고 있고요. 이 레모네이드 판매 수익금을 꿀벌 보호 단체에도 기부한다고 합니다. 이런 내용을, 이런 어린이가 있다는 내용을 아이들에게 설명을 해주고요. 브랜드를 만들고 뭔가 홍보하는 것 자체에서도 홍보하는 것도 아이들이 좀 알았으면 좋겠어서 나만의 스토리가 무기가 된다. 이 아이, 이 어린이 꼬마 기업가가 결론 자기의 홍보한 내용이 자기 스토리가 있는 내용이었잖아요. 할머니의 비법에 꿀을 넣은 레모네이드가 나의 스토리인데 이런 스토리가 있어야지 홍보할 수 있는 것도 함께 간단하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이제 이거는 저는 사회교과랑 연결을 하는데요. 사회교과에 이 학기에 보시면은 기업이라든지 아니면 에스디지에스 같은 활, 에스디지에스 같은 활동이 나와서 이제 환경보호와도 아이들이 그 관심을 갖고 진행을 하면 좋겠어서 이런 이에스지 경영과 연결지어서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카드 뉴스를 열어주고요. 아까 제가 설명해드린 어린이 기업가 중에 한 명이고 이 어린이를 이제 예시로 보여주고 교실에서 이제 사업을 시작해 봅시다라고 설명을 해줍니다. 어, 벌써 이십삼 분이어가지고 좀 더 빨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로 이제 사업을 한다고 하면은 아이들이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조금 궁금해할 것 같아서 먼저 나의 기본 역량을 알아보는 창업가 역량 검사를 시작합니다.
사이트는 나중에 채팅창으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창업가 정신이라고 치면은 거기 바로 나오고요. 와이이이피라는 사이트인데 여기서 핵심 역량을 진단하는 사업을, 아니, 진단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창업가가 갖추어야 될 핵심 역량은 무엇이고 미래 사회의 창의적인 진로 개발을 위해서 필요한 것은 무엇인지 아이들과 함께 이야기를 해보고요. 창업가 정신에 있어서 짧게 이야기를 나눕니다. 창업가 정신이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혁신적이고 창의적인 사고를 바탕으로 빠르게 사회 환경에 능동적으로 대처하여 새로운 가치를 창출하려는 태도나 행동 양식을 말합니다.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고요. 사이트가 이제 좋은 이유가 기본 정보를 입력하면은 회원가입을 하지 않고 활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어린이들과 함께 어떤 활동을 진행하실 때마다 뭔가 회원가입을 한다든지 그러면 아이디와 비밀번호를 매번 알려줘야 하는 번거로움이 있으셨잖아요. 창업가 정신 핵심 역량 진단 도구는 초등학교 도-, 고학년부터 활용이 가능하고 회원가입을 하지 않아도 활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간단하게 기본적인 정보를 입력해 주시면 되고요. 그 창업가 정신 검사 결과를 피디에프로 다운로드 할 수 있기 때문에 이 다운로드한 내용을 패들렛에 올리고 학습지에 어떻게 생각했는지 적어달라고 하였습니다. 간단하게 학습지를 보여주고 아이들이 이렇게 적어주었는데요. 실제로 이 그 창업가 정-, 핵심 역량 검사가 조금 유의미한 정보라고 생각한 아, 점이 제가 이제 이 학생을 생각했을 때 굉장히 창의적인 학생이라고 생각했는데 실제로 그 가치 창출 역량군에서 혁신성이 높다고 나와서 이게 어느 정도 신뢰성이 있는 검사 도구구나라고 생각을 하였습니다. 나에게 부족한 역량도 나오기 때문에 이것도 한번 판단해 보는 것도 진행하시면 재밌을 것 같고요. 창업 정신까지 했지만 갑자기 사업을 하려면 아이들이 뭔가 조금 의아해하고 어떻게 진행하는지 잘 모를 수 있기 때문에 나의 에이아이 동업자라고 제가 이름을 붙여주었고요. 동업한다는 것 자체는 사업을 같이 진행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 친구에게 뭔가 질문하고 사업을 진행할 수 있다라고 소개를 해주었습니다. 그래서 사업에서 어린이들이 제공하는 것은 크게 두 가지인데요. 아이들이 기본적인 개념을 모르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대화와 서비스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었고요. 어, 미조 챗봇에 대해서 간단하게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 미조는 선생님들 많이 활용해 보셨겠지만 챗봇을 선생님이 만들어주시면 아이들은 회원가입하지 않아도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단점은 이게 만들어지는 그 국가가 프랑스라다 보니까 사용하는 언어가 영어일 경우에 조금 더 적합하게 나오는 단점이 되겠고요.
그래서 챗봇을 만드시는 방법은 선생님께서 하시고 학습 목표를 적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경제 활동을 위한 창업을 시작하려고 하는데 어떤 재화나 서비스 중에 하나를 제공할 수 있다. 이렇게 적어주었고요. 학년 수준도 적어주었습니다. 다양한 챗봇이 만들어지고요. 말을 시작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아이들이 제일 처음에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기 때문에 챗봇과 이렇게 대화를 하면서 나의 사업에 대한 아이디어를 얻어가는 것을 주로 하였고요. 그래서 참가자들에게 어떤 도움이 되는 물건이 있는지, 그래서 시간과 노력을 절약할 수 있는지 아이디어를 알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해서 실제로 제가 예시로 적은 것은 교실에서 하는 청소업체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미주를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두 번째는 리튼 스튜디오에서도 챗봇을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 이거는 사용하는 언어가 조금 더 자연스럽지만 단점은 회원 가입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선생님이 시연으로 보여주시는 게 조금 더 좋고요. 그다음에 사용 연령을 꼭 확인해 보시고 활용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피피티를 중지하고 스튜디오 챗봇 만든 것을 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이제 제가 만든 스튜디오 챗봇인데요. 기본적인 인사말은 교실에서 창업을 도와줄 꼬마 기업가 에이아이 동업자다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하고 대표적인 질문을 세 가지 정도 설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세 가지를 설정해 두었고요. 대표적인 질문 하면은 식으로 아이들과 이런 장면을 몇 가지 보여주고 교실에서 할 수 있는 사업으로는 뭐 디아이와이 공예 클래스도 여러 가지 만들기를 제공, 책을 교환해 준다든지 뭐 운동이나 게임 대회 같은 걸 진행할 수도 있고 을 활용할 수가 있다 식으로 설명하는 식으로 내가 관심이 있는 분야를 뭐 입력하게 하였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림 그리기에 관심이 있다고 하면은 식으로 입력하면은 또 맞추어서 클래스를 만들어서 그림 그리는 방법을 알려준다든지 아니면 맞춤형 그림을 판매한다든지 아트 전시회를 개최한다든지 아트 판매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해주었어요. 스튜디오 챗봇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챗봇을 만드시는 방법은 활용해 보셔서 간단하게 설명만 해드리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챗봇이 무엇인지 소개글을 작성해 주시면 되고요. 그다음에 카테고리라든지 공개 여부를 설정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아까 만든 질문 세 가지 중에 한 가지를 설정해 주시면 되고요. 어떤 사업을 시작하면 좋을지, 제공하면 좋을지, 어떻게 홍보할 수 있을지 이런 식으로 질문을 작성해 주었습니다. 챗봇의 성격이나 정보 등을 작성해 주시고 챗봇이 지켜야 될 것 사항을 작성해 주었습니다. 챗봇은 아무래도 이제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친절하다, 친절해야 한다. 선생님처럼 친절하고 자세하게 알려주어야 되고 어떤 아이디어를 제공해주는 챗봇이기 때문에 새로운 아이디어를 제공해 주어야 된다. 함께 고민을 해줘야 된다. 이런 식으로 제가 간단하게 그냥 작성하였고요. 사항은 초등학교 육 학년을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교육적인 용도로 활용해야 한다라고 알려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우리 교실에서 어떤 사업을 시작하면 좋을지, 그리고 내가 관심이 있는 분야를 챗봇과 대화하는 것을 시연으로 보여주고 아이들이 여기서 아이디어를 얻어갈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이런 식으로 챗봇에 대해서 대화를 통해서 사업의 아이디어를 얻어갈 수 있도록 하였고요. 제가 에이아이 툴을 세 가지 정도 보여드리는데 마지막으로 보여드리는 것은 튜닝 지피티입니다. 튜닝에서도 지피티가 나와가지고 많이 활용하고 계실 것 같은데요. 장점은 여러 가지 인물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인물 대화를 할 수가 있어요. 챗봇을 만드시지 않아도 이미 구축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활용하실 수가 있고요. 단점은 회원 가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하루에 채팅 횟수가 정해져 있는데 아이들의 경우에는 무료로 활용했을 때 열 번까지 채팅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내용을 알려주고요. 튜닝 지피티에 관련해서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하기 때문에 어쨌든 원리와 한계점, 윤리적 사용에 대해서 교육을 해주시면 좋고요. 사용 가능 연령도 확인해 주시면 좋습니다. 저는 이 튜닝 지피티에 보시면 다양한 인물들이 있는데 다양한 인물 중에서 씨이오를 선택하여서 하였고요. 생각보다 씨이오가 어떤 직업인지 모르는 아이들도 많았습니다. 씨이오가 무슨 뜻인지 모르는 아이들도 많았기 때문에 씨이오에 대해서 어떤 일을 하는지 어, 시작을 하였고요. 어린이 꼬마 기업가 프로젝트를 계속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사업을 하는 사람이고 그 사람의 역할은 무엇이다 라고 간단하게 설명을 해주었습니다. 계속 저는 그 아이디어를 얻는 것을 에이아이 툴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교실 사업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어떤 조언을 해주실 수 있는지 질문하는 것도 좋고요. 그다음에 그림 관련 사업이라든지 음악 관련 사업 이런 식으로 학생을 통해서 어떤 사업을 하는 게 좋을 것인지. 보통 이제 육 학년 여자 어린이 친구들은 그림이라든지 음악이라든지 아이돌 이런 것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정도를 중점적으로 질문해 보았습니다. 이거는 이제 아이들과 학습지 활동으로 진행하였는데요. 아이들과 챗봇을 활용하실 때 열 가지 질문, 학습, 학습 질문한 내용과 대답한 내용을 간단하게 요약해서 적도하였습니다. 그래서 뭐 친구들이 아까 질문한 내용 중에 그림이나 아이돌, 음악이나 요리에 관심이 있다. 그리고 그걸 교실에서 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그다음에 자기들이 생각하는 아이디어가 여러 가지였는데 그걸 하나하나씩 물어보면서 진행하였습니다. 음식을 사와서 판매하는 건지, 사진을 꾸며준다든지, 배경화면을 만드는지, 교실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환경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가격이라든지 질문하게 하였고요. 네, 이거 남자 어린이가 질문했는데 돈을 많이 벌 수 있는 사업은 무엇인지, 이 어린이가 관심이 있는 것은 체스였기 때문에 교실에서 체스와 관련 있는 것은 무엇인지, 그다음 게임 만들어주기는 어떨까요? 그 엔트리를 활용해서 게임 만들기를 애들이랑 굉장히 많이 진행을 하고 있었어서 이런 것도 아이들이 질문을 하더라고요. 뽑기 사업이라는 건 간식 뽑기 같은 사업인데 이런 것은 어떨까요? <laughs> 놀아주기 사업은 어떨까요? 이런 식으로 아이들이 질문을 하였습니다. 근데 이제 이 열 가지 질문을 하면은 질문의 순서가 조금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아이들이 챗봇이랑 대화를 할 때 장난을 치지 않는다는 장점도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학습지로 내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일 더하기 일을 물어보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일 더하기 일은 무엇인가요? 라는 성실하게 이렇게 해주었고요. 돈을 많이 버는 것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많이 버는 방법하고 이제 엔트리 코딩 프로그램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이걸 하는 장점, 점에 대해서도 질문하고 쪽에 있는 친구와 같은 경우는 타로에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타로 카드를 가지고 와서 타로 사업을 하는 것에 대해서 정리하였고요. 그래서 이제 에이아이 챗봇들과 충분히 대화를 해보았기 때문에 사업 계획서를 만들게 합니다. 그래서 사업 계획서를 작성하는 것은 사업의 이름, 그다음 기간, 하는 일, 그러니까 동업자, 포스터 만들기 이렇게 간단하게 여섯 가지 단계로 이루어져 있고요. 학습지에는 아이들이 이제 사업 목적, 기간, 그다음에 하는 일, 어떤 효과, 동업자가 누구인지 등 적게 하였습니다. 이에스지 그 경영과도 아이들 지었으면 좋겠어서 어떤 환경에 주는지, 사회에 주는지를 민주적으로 하기 위한 방법도 함께 적어보도록 하였고요. 뭐 여러 가지 사업을 아이들 구상하였는데 뽑기 사업이라든지 게임을 만들어준다. 엔트리나 로블록스에서 게임을 만들어준다. 보험 사업을 구상한 아이들 개념을 배워서 미래 사회에 활용할 수 있다. 까지 사업을 구상한 아이들도 있었고, 그다음에 게임을 만든 영상을 유튜브에 올려주겠다. 이런 사업을 구상한 친구, 실제로 만들기 활동, 쿠키 만들기 사업을 진행할 때 이런 식으로 같은 걸 만들어 놓고 원하는 쿠키를 커스텀하는 것을 이름 위에 라고 해서 아이들 이걸 가지고 가서 다음 주 뭐 일주일이 지나면 쿠키를 만들어, 만들어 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였고요. 생각보다 꽤 열심히 만들어서 포장을 해서 하더라고요. 그리고 여러 가지 하는 것을 포스터로 만들게 하였는데 캔바를 계속 많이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캔바를 활용해서 포스터를 만들게 하였습니다. 청소에서 일반 청소와 특급 청소가 있고 예약하는 방법, 주의사항 포스터를 만들었고요. 그 캔바로 만들기 조금 불편한 아이들은 학습지에 적으라고 그 학습지로 만든 친구들도 개인 상담소를 해준다든지 이런 식으로 포스터를 만들어 주었고요. 캔바에서는 선생님께서 이걸 사업 어, 활동을 검토해 주실 수 있기 때문에 활동을 검토해 주시고 잘 됐, 잘 됐다고 피드백을 해주시고 아니면 고쳐야 될 점이 있으면 어, 이 부분 고쳤으면 좋겠다라고 피드백을 해주실 수가 있어요. 아이들이 만들었던 작품을 보여드리자면은 여러 가지 뭐 종합사업 이어가라고 이름을 붙이고 사업을 도와준다든지 뭐 우병 세우기, 놀아주기 사업, 그림 그려주기, 청소해주기 사업 등도 있고요. 이 뽑기판을 가지고 뒷면에 뭔가가 나오면 뭐 뽑기를 제공해준다든지 아까 그 엔트리나 로블록스에도 관심이 많았기 때문에 게임을 만들어준다. 그래서 뭐 게임 만들기 사업을 만들어주기도 하고 여러 가지 사업을 도와주기 사업 만들 타로 카드에 관심이 많은 어린이는 타로 사업을 진행하기도 하였고요. 어, 마케팅하는 방법은 이제 일기로도 숙제로 내주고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계시다면 주제 일기를 내주시는 경우도 있으신데 주제 일기를 일주일에 한 번씩은 내주는 편이어서 이 숙제로 주제 일기를 주고 사업을 마케팅할 수 있는 서 적어 그래서 간단하게 일기 숙제로 만들어서 마케팅하는 것을 마무리하였습니다. 사업을 진행할 때는 이 사업을 교실에서 진행하는 거고요. 수입 지출 기록지를 기록하게 하여서 활동에 있어서 조금 책임감 있을 수 있도록 진행. 일 년 동안, 아, 일 학기 동안 <laughs> 있었던 것 중에서 재미있었던 것을 아이들에게 응답을 구글로 받았었는데 본인의 어떤 사업이 대박 난 것이랑 뭐 만들기 한 것이 기억에 남았다라는 피드백을 주기도 했어요. 그리고 이제 기부하는 활동도 진행을 하였는데요. 경제 금융교실로 진행을 하다 보면 아이들이 너무 돈에만 민감해지거나 다든지 아니면 개인적으로 이기주의적인 성향이 드러나지 않을까가 되어서 강제적으로 기부를 <laughs> 시켰습니다. 이 사월, 오월이라고 되어 있는 것은 제가 월급을 주기 전에 세금 내는 아이들이라는 유튜브 영상을 보신 선생님들께서는 다 아시겠지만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의 세금을 제하고 월급을 지급을 하는데 세금 제하는 것에 기부금 강제 모아서 기부를 시켰고요. 이 기부금을 다 모으게 되면은 아이들에게는 교실 놀이와 같은 학급 보상을 주었습니다. 월별로 제가 강제적으로 세금에서 기부하게 시킨 부분도 있지만 이 아래에 이제 이름이 없는 분들은 아이들이 자발적으로 기부하는 아이들, 기부를 하면 어쨌든 아이들에게도 점이 학급 보상과 놀이 활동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학급 놀이를 할 수 있다라고 알려줘서 놀이 활동으로 연결될 수 있도록 하였습니다. 평화발전기금이라는 게 있었고요. 아까 제가 보여드렸 학급 화폐를 실제로 활용하고 있는 아이들이 이렇게 평화발전기금 기부를 하는 내용. 아, 기부를 많이 하는 아이들 간단한 보상 같은 게 좋겠다라고 생각을 하여서 어쨌든 명예로운 직이기 때문에 훈장을 부여하겠다라고 설명을 하였고요. 아이들이 이렇게 국가 이름이 공룡월드, 그 공룡 고사리 훈장이라는 캔바에서 만-, 만들어 캔바를 가장 잘하는 훈장 만들 알려주고 배지를 만드는 도구가 네, 그 아이스크림몰에서 파는 배지 만들기 도구의 사이즈를 알려주고 그거를 만들어 왔으면 좋겠다라고 했더니 그 학생이 이런 식으로 훈장을 만들어서 여러 가지 훈장을 복사하여서 그래서 복사할 수 있기 때문에 캔바에 복사하여서 본인 훈장을 만들 수 있게 하였고요. 이런 식으로 훈장을 만들 때 본인들이 원하는 그림이나 사진으로도 배지를 만들 수 있게 하였습니다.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아이스크림몰에서 팔고 있다는 배지입니다. 이거를 사이즈가 지금 잘 기억이 안 나는데 이게 몇 센티미터라고 나와 있기 때문에 센티미터를 맞춰가지고 캔바에서 배지 만들기 할 때 원을 그린 다음에 이걸 만들려고 템플릿을 캔바를 가장 잘하는, 잘하는 어린이가 만들어서 똑같이 캔바에서 훈장을 만들기 이런 활동이 있었고요. 다음으로 아, 브랜드 로고 만들기는 미술에서 수행평가를 할 때 환경을 지키는 그런 브랜드 로고 만들기 디자인 기획하기 활동이 있었기 때문에 그와 함께 캔바를 통해서 제가 지금 사업 활동을 계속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브랜드를 만들 생각을 하고 브랜드를 만들어라. 그래서 첫 번째 브랜드는 바다 환경 단체이고 두 번째 브랜드는 나의 사회 역할과 태도를 돌아보면서 이제 바닷속에 뭔가 쓰레기가 많은 걸 형상화한 것 같습니다. 브랜드, 브랜드 이미지를 제작하는 활동을 진행하였고요. 네, 지금까지는 사업에 대한 내용을 알려드렸고 함께 해보시면 조금 더 재미있을 활동으로는 청소년을 위한 주식 투자 체험하기를 하는 사이트가 있습니다. 사이트에서 저희들 주식을 체험을 해보았고요. 간단하게 소감을 받으면 주식이 어렵다는 걸 알게 되었다. 그리고 워렌 버핏이 이해가 된다. 간단하다고 느껴졌다. 이런 식으로 해서 사이트도 간단하게 아이들과 체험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시간이 사십오 분인데 그래도 최대한 시간 내에 맞추려고 조금 빨리 한 진행을 한 경험, 경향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은데 생성형 에이아이를 활용하실 때는 어쨌든 선생님들, 초등학교 선생님들이 계시다면 사용 연령을 제한을 확인해 보시고 다가 제한적으로 사용을 하는 것이나 시범 보이는 거라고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궁금하시거나 질문하실 내용 있으실까요?
어, 질문이 <laughs> 없으시다면 여기서 마무리될까요?
어, 네, 선생님들이 다들 새해 초부터 질문이 별로 없으시네요. 네, 일단 오늘 어, 귀한 나눔해주신 이유나 선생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선생님들 아까 그 출석 확인 페이지에서 마무리 대신 이제 출석 저희 그 강의 종료 이후에 출석 체크 한 번 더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모두들 너무 늦게까지 고생하셨고 선생님들 푹 쉬시고 방학하신 분도 있으시겠지만 방학 안 하신 분들은 끝까지 화이팅입니다. 네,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 출석 링크를 보내달라고 하시는.
어, 어? 아, 네. 출석 링크요. 다시 보냈습니다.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선생님들 출석 체크하고 나가시면. 네, 감사합니다.